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송을 함께 부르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해요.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걷고 있으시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걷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냐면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말이 내 말이 되는 겁니다. 늘 우리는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믿음이 부족해서. 여러분, 믿음이 부족한 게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믿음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몰라서 그런다고요? 아니요. 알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할 수 없어요. 오늘 정말 그리스도 예수가 나와 함께 걸어 성령님과 새날을 연다면 여러분의 교제함도 매일 새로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에 올라와서 예배드리는 이 순간이 매일 새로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교회에서 몇십 년 동안 예배드려도 똑같은 예배가 아니라 오늘 더 프레시하고 신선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어지는, 늘 같은 사람을 만나지만 더 새로움으로 만나는 그 교제함, 어디서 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오늘 그 선한 능력이 우리를 완전히 감싸여 매일매일 나의 하루가 새로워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찬송 함께 부르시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나 성령님과 새날을 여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그 선한 힘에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나 성령님과 새날을 여네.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주께서 밝히신 작은 불꽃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세상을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주님의 빛이 빛나는 이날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선한 능력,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고백할까요? 그 선한 능력 우리를 감싸시니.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합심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교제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나의 성숙, 너의 성장, 우리의 변화가 목적이어야 된다 말씀합니다. 그냥 만나서 밥 한번 먹는 거, 그 교제 아니고 그냥 모임이에요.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진정한 교제로 주시는 것은 변화가 목적이어야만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변화, 그런 목적을 갖는 교제함이 있으십니까? 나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누군가가 살 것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교제함 속에 터져 나오고 계시는지요? 그것이 없다면 주여, 나의 삶의 진정한 교제함이 시작되게 하시고 이 교회에 그런 교제함이 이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합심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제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으로
하나님, 교제의 출발과 교제의 과정과 교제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과 사랑으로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다시 한번 선한 능력으로 우리를 감싸시고 우리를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한 영혼을 향한 시각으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온전한 교제를 이루어갈 때 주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성장과 성숙과 변화를 경험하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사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며, 하나님 이제는 나를 위한 교제가 아니라 온전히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다른 사람을 세워가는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교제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교란이 아닌 교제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제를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보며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고 고백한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무엇이 위로가 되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 바울에게 살겠다라는 고백이 된 것처럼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제가 넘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제를 통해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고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주님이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며
계속해서 한 가지 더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합니다. 육적으로 끝나는 교제는 반드시 하면 할수록 서로를 망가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교제라고 얘기하지만 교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와 영적인 교제함으로 한 번 더 필터링을 할 때 주님은 부족한 것을 채우라 말씀하시고 그것을 채우는 사랑의 기도와 사랑의 수고가 있을 때 교제가 완성된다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 앞에 그 부족함을 채우는 사랑과 사랑의 기도와 사랑의 수고를 듣고 계십니까? 만약 듣지 못하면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부분 다 그냥 만나고 내가 좋은 사람들, 그리고 만날 때마다 타인을 험담하고 무엇에 대한 불평만 하고 있는 내용들을 했다면 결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없겠지요. 그런 사람들은 재림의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사람들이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천의 여정 동안 이 교회가 그 소망을 품고 부족한 부분들을 말씀하여 주시는 그 부족을 채우는 보충의 기도를 내가 하겠습니다. 보충의 수고를 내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올 날을 준비하는 진짜 교회 되겠습니다. 오늘 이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뜨겁게 한번 기도하고 제가 축복 기도함으로 예배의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세워주며 주님 앞에서 기도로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의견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주여 우리 집사님들 주시기를 주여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바울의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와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야로 심히 간구하며 기도하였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바울의 기도를 통해 우리 역시 서로를 위해 날마다 기도하며 주님의 허락하신 사랑과 사랑의 기도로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제로, 교란이 아닌 주님이 원하시는 교제로 나아갈 때 진정한 교제를 통해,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하신 소망을 통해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온전한 교제로, 그리고 온전한 교회가 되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다시 만날 주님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신 선한 능력을 따라 주님이 원하시는 교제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기도를 통해 서로를 세워주기를 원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통해 서로를 세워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언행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교제를 이루어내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갈 때 우리를 사용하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충만.